중국 항저우에서 열릴 세계 최초의 로봇 복싱 대회를 앞두고 주요 참가 기업인 유니트리 로보틱스가 본격적인 준비에 나섰습니다. 유니트리는 수요일 항저우 첸쉐선 학교를 찾아 자사의 최첨단 휴머노이드 로봇 G1을 시연했습니다. 이 행사는 중국 미디어 그룹 CMG가 주최하는 세계 로봇 기술 경진대회의 일환으로 다가오는 일요일 생중계될 로봇 격투전의 전초전이기도 했습니다. 현장에서는 학생 수백 명이 로봇의 스트레이트 펀치와 훅, 사이드 킥, 공중 스핀킥 등 복합 모션을 지켜보며 박수를 보냈습니다. 특히 로봇이 쓰러졌다가 다시 일어서는 회복 동작에서는 탄성이 터져나왔습니다. 유니트리는 이번 시연이 G1 로봇의 공식 데뷔 전 마지막 점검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추양 마케팅 담당자는 로봇은 인간과 협력하는 방식으로 격투를 펼칩니다. 간단한 조종기를 포함해 세 가지 제어 모드를 개발했으며 일요일 본 경기에서 두 가지 신기술이 처음으로 공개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또한 이날 로봇은 운동장 트랙에서 40분간 조깅 테스트를 진행하며 체력과 내구성을 검증받았습니다. 학생들은 이 로봇들이 실제로 어떻게 싸울지 기대된다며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. 한편 이번 로봇 복싱 대회는 기술력과 오락성이 결합된 새로운 형태의 경기로 전 세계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